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삼백육십칠 일차고요. 오늘은 학교폭력, 학교장 종결제의 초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학년도 구월부터 학교폭력 사안 처리의 방법이 조금 변화했습니다. 학교장 종결제도가 도입된 거죠. 경미한 사안으로 판단되는 경우에 피해 학생과 보호자의 동의를 거쳐서 학교장 종결 처리를 하게 됩니다. 시행하고 적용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학교폭력 사안을 은폐하거나 축소한다고 생각한 보호자들이 민원이 상당했던 거죠. 지금은 어느 정도 안착된 학교장 종결제에 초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확한 사안 확인입니다. 학교에서 학교폭력 사안을 확인하는데 재량권을 주고 학교장 종결도 가능하게 한 제도예요. 학교폭력 사안을 정확히 확인하고 처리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피해 학생의 심리적 고통과 신체적 피해 등등을 고루 체크할 필요가 있겠죠. 가해 학생의 경우 잘못을 뉘우치고 비슷한 잘못을 재발하지 않도록 안내할 필요도 있습니다. 관계 회복에 초점을 맞추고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두 번째는 피해 학생의 치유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학교장 종결제로 진행되는 경우 피해 학생의 치유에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데요. 학교폭력 사안이 발생한 원인을 파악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피해 학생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지를 먼저 파악하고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해야 합니다. 심리적인 피해를 입은 경우 학교폭력 이전 상태로 되돌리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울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피해 사실을 확인해서 치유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해야 하죠. 세 번째는 학교폭력 전담기구에 초점을 맞추어 주어야 하는데요. 학교폭력 전담기구는 사안의 예방활동부터 사안조사 등 전반적인 처리를 담당하는 기구입니다. 학교폭력 사안이 발생하면 사안을 확인하는 역할도 하죠. 발생한 사안이 경미한 사안인지도 판단을 합니다. 네 가지 판단 요소가 있어요. 이 주 이상의 진단서 제출 여부, 지속성, 금전적 피해 여부, 보복성 등을 체크하게 됩니다. 경미한 사안으로 판단한다고 해도 피해 학생과 보호자의 동의가 있어야 학교장 종결이 가능한 거죠.
학교장 종결제, 학교폭력 사안이 발견된 이후에 수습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불가능에 가까워요. 사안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학교장 종결제로 처리를 하더라도 우선되어야 하는 것은 예방활동인 거죠. 학교폭력 사안이 발생한 경우 피해 학생의 치유에 초점을 맞추고 접근을 해야 합니다. 심리적 고통에서 빠르게 벗어날 수 있도록 지원할 필요도 있죠. 학교장 종결제는 학생들의 적극적인 화해와 관계 개선을 위한 방안 중에 하나예요. 학생들의 피해 회복을 위한 방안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학교장 종결제의 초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